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새 힘을 얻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아침 예배를 통해서 하늘을 사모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탄은 우리를 이 땅에 보이는 것들에 사로잡혀 하늘을 보지 못하게 하지만 아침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사물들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위해 말씀을 듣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밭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내게 배우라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또 아침 예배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실 말씀은 내게 배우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내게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명령이고 동시에 약속입니다. 배우라고 명령하시고 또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약속이 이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여러 가지로 표현하죠. 아버지와 자녀, 아들, 딸로 표현하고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표현하고 또 주인과 종의 관계로 표현하고 또 오늘 우리가 배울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 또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오늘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자, 예수께서 우리에게 와서 배우라고 하시는데 그 목적이 뭐예요? 쉼을 얻게 하기 위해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쉼이 무엇인가요? 쉼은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만족한다는 것이죠. 쉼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왜 이런 쉼과 만족이 필요할까요? 왜 예수께서 와서 쉬라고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쉼이 있어야 이 세상을 넘보지 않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께 만족해야 유혹이 와도 넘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미 만족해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시험과 유혹에 자꾸 쓰러질까요? 왜 죄에 끌려갈까요? 예수님 한 분으로 예수님 안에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쪽에 더 큰 만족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께서 내게 와서 배우라. 예수께서는 우리를 제자로 지금 초청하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려면은요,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제자가 되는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어떤 다른 인격체가 갖고 있는 그 특징을 내게 가져와서 내가 그것을 배운다, 쉬운 것이 아니에요. 제자가 되어야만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간절함과 뚜렷한 목적을 갖고 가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가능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 있는 제자와 스승과의 관계와 확실하게 다른 것이 있는데 이것은 성령의 임재하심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좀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교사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셨다. 자, 스승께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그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아부정을 배워야 하며, 우리가 스승께 뭘 배워야 해요? 자아부정을 배워야 하며, 용기와 인내와 견인불말과 용서하는 정신을 배워야 한다. 다시 말해서 이런 특성들을, 이런 성품의 특징들을 배워야만 쉼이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지셨던 그 쉼은 예수님을 배워야 우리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아부정, 용기, 인내, 견인불발의 정신, 용서하는 사랑, 이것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돕는 자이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믿음의 눈으로 끊임없이 그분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품성은 예수님처럼 변화될 것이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읽을 때마다 굉장히 마음의 부담을 갖죠. 근데 이것이 우리의 생애 속에서 늘 경험해왔던 것입니다. 아이들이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를 바라보게 되죠. 완전한 믿음을 갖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엄마와 아빠가 늘 먹을 것을 주고 나를 챙겨주고 나를 보호하고 도와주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성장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와서 이 아이는 엄마를 닮았다, 이 아이는 아빠를 닮았다고 사람들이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으면 믿음으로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처럼 품성을 갖게 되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에 거하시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할 것이다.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을 때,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는 경험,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소크라테스의 옷을 입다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소크라테스가 가졌던 사상과 그의 철학을 내가 옷 입었다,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인생관을 내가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았던 이유와 목적을 내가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한 조건입니다. 의의 옷을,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칭의의 경험이죠. 그리스도를 스승으로 삼고 그분의 생애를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문제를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배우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을 때 우리의 생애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안에서 감추어질 것이다. 그분은 우리의 상담자가 될 것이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사상과 철학과 그분의 인생관을 우리가 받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께 구한다면 그분은 우리의 이해력을 깨우칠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교훈들을 실천할 것이다. 모본이신 그리스도를 항상 마음에 떠올릴 때 우리는 습관을 새롭게 꼴짓고 강력한 유전과 배양된 경향들을 극복하고 정복하며 자만을 먼지 속에 버리고 이전에 해왔던 사고의 습관들을 지속적으로 거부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이런 나쁜 성향들과 경향들과 습관들을 지속적으로 거부하게 될까요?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인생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하늘 가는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버리고 포기하고 먼지 속에 묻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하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최상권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 야비한 본생이 탄로나서 정복될 것이다. 자, 여기 참 특별한 말씀이 나오죠. 우리 마음속에 본성이, 부모로부터 받은 본성이 있는데 그것은 최상권을 탐하는 마음입니다. 아주 야비한 본색이에요. 이것이 탄로가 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탄로라는 것이 뭔가요? 속에 숨겨져 있는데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 내 속에 이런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최상권을 노리는 본성, 이것은 사탄의 정신입니다. 자, 최상권을 노리는 본성이 무엇인가요?
두세 사람만 있으면 내가 대장이 되길 원하는 본성이죠. 어디 가든지 내가 대접받아야 되고 무엇을 하든지 내가 인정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최상권을 탐하는 마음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거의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이 탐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정신이죠. 최상권을 노리는 마음. 이런 정신이 오늘날 교회 안에도 굉장히 널리 퍼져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정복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정복되어야 쉼이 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쉼이 없어요. 왜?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감춰져 있는 이 문제들을 지적해서 보여주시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사상과 감정과 애정 가운데 섞이셔야 한다. 자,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의 모든 사상, 감정, 애정 속에 섞이실 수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의 간절함과 성령의 역사의 연합으로 이루어지는 변화입니다. 간절하게 원해야 돼요. 우리가 제자로서 하나라도 더 배우겠다는 그 간절한 제자의 심령으로 주 앞에 나갈 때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이런 변화들이 우리 속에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당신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주신 매일의 가장 사소한 일에서도 모본이 되어야 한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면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죠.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염려할 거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때그때 상황 상황마다 가르쳐 주십니다. 그때마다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한 번에 다 배우고 다 깨우쳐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간절함을 갖고 주 앞에 나갈 때 가장 사소한 문제까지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르고자 할 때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이런 표준을 정확하게 마음에 갖고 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마음에 없으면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도무지 배우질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예지를 배우거나 세상의 금언을 따르는 대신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열심히 그분의 말씀을 받아 먹으며 그분에 대하여 배우고 주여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나이까 라고 말할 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독존, 자만, 완고함은 어린아이처럼 가르침에 순종하는 정신으로 변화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예의 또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격언들, 교훈들 좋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표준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가서 그분의 사상과 그분의 정신과 그분의 성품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속에 있던 독전과 자만과 완고함이 사라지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 앞에 나가서 도와달라고 배우기 원한다고 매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도할 권위를 가지셨으며 절대적인 순종을 주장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할 것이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이런 정신과 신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예수님은 내 친구라고만 말하죠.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고 나의 스승입니다. 우리를 제자로서 가르치고 종으로서 부릴 수 있는 권위가 있는 분이세요. 명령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서 그리스도가 내 주인이고 내 스승이라고 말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우리의 친구만 되어야 합니까? 친구임 동시에 부모이고 아버지이고 신랑이고 스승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고상한 견해를 갖게 되고 자아는 낮아질 것이다. 우리의 애정은 그분께 집중되고 우리의 생각은 하늘로 강력하게 이끌릴 것이다. 우리의 생각이 하늘로 강력하게 이끌어져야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정말 감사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이끌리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운 진리는 오늘날 기독교에서 감추어져 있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고 정말 주님을 믿고 정말 주님을 따르기 원하고 정말 우리가 제자가 되기 원하면은요, 성령께서 한 걸음씩 인도해 주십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누리셨던 그 쉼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계속 살아있고 우리의 독존이 살아있고 우리의 최상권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 야비한 본색이 여전히 살아있는 동안 하늘의 쉼은 우리에게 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는 좁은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좁은 길을 기뻐하면서 가는 심령이 우리 속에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모든 말씀들이 우리 속에서 이루어지고 주님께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님께 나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탓하지 않으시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늘 가르쳐 주시고 참으시는 주님께 오늘도 나가서 배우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 속에 있는 더러운 정신과 하나님과 조화되지 않는 마음과 정서와 사상과 감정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가르쳐 주실 때마다 저희가 굴복하기 원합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께서 이 세상에 내놓을 만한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성령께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어렵고 고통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감사함과 마음의 쉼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나팔을 들어서 크게 불러 주 예수 다시 오네. 나그네 기꺼이 노래하라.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산들아 울려라 큰 소리로 주 예수 다시 오네. 죽임을 당하신 참 어린 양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백성이 분노해 싸움 싸우니
주 예수 다시 오네.
지식과 왕래가 증거하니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